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아이 로보틱스 기업 씨메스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재인 매니저입니다. 저희 씨메스는 에이아이 비전 솔루션을 이용해서 기존에 하기 어려웠었던 비정형하고 좀 다양한 스큐의 대상체를 어, 핸들링하는 로봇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는 회사고요. 어, 지금 제조업 기반의 이제 회사를 처음 공급을 하기 시작해서 현재는 이제 쿠팡이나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이제 물류 솔루션 업체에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mix 스큐 palletizing이라는 시스템인데, 기존 이제 palletizing이랑 좀 다른 점은 어, 원래 보통은 한 팔레트에 한 개 스큐의 박스가 쌓이는 경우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일곱 개의 종류의 박스를 비전으로 정확하게 인식해서 어, 체적을 분석하고 팔레트에 이제 테트리스 쌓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제 palletizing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예, 물류의 미래를 여는 씨메스의 자동화 기술 솔루션을 이용해서 현재 가지고 계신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씨메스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